안 됩니다, 아버지. 도대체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재산이 어떤 재산입니까? 사회경험도 없는 저 녀석에게 유산을 물려주신다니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버지.
형, 형은 가만히 있어. 왜 참견이야?
참견, 그 돈이 네 돈이니?
아빠가 내게 주면 내 돈이지 형 거야? 어차피 받을 유산 내가 조금 빨리 받아가겠다는데 왜 참견이야?
뭔 소리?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버지가 이렇게 계신데 유산이라니, 뭔 유산?
그만! 그만 됐다. 너와 나에게 유산을 달라고 한 지 서로 생각할 시간이 많이 흘렀다. 그래. 그런데도 너의 생각은 변함이 없으니. 그래. 그렇게 하도록 하자. 너의 분량만큼 지금 너에게 주도록 하마.
이하!
안 됩니다, 아버지.
이 돈으로 뭘 하지?
내 지금 분배를 하면 몫이 작아지잖아.
자막 컷. 자막 검정. 이막 자막. 자막 해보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은 곳이야. 우후! 아, 이제 왔으니 놀다가 즐기다가 쉬다가 사업구상도 하고, 아, 좋아.
음, 연습 말고 했으면 되네. 잠깐만.
우와, 김 사장님, 우리 저 동원 부동산의 김 사장님, 샷 한 날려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우와, 억수로 가네. 우와. 저 우리 저 동원오리의 김 사장 장사 잘 되죠? 네. 멋진 샷을 부탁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우와, 공이 앞에 떨어지네. 연습 좀 많이 해야겠다.
예?
아이고, 박탕자, 박탕자 요새 자주 보여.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진짜 탕자가 생겼네. 자, 우리 탕자 실력 한번 봅시다. 이야. 우와! 야, 요새 골프장 많이 다니더만은 잘 치네. 마지막에 제가 하겠습니다.
아.
틀림없습니다. 자, 이제 믿고 맡기시면 됩니다. 계약서에 서명하시죠.
아, 예, 그러면 됩니까?
예.
예. 아, 예, 됐습니다.
당신은 이제 부자입니다.
이야호! 나는 이제 부자다! 확실한 것을 잡았으니까. 예, 또 놀자, 놀자!
그만, 그만, 그만.
아, 놀자!
삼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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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안 나오네. 아, 진짜. 진짜. 아, 삼만으로 간다. 아, 미치겠다. 왜 중간에 또 뭐야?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그리 나쁘진 않네. 아, 아빠 집엔 먹을 것이 많을 텐데. <laughs>
아, 아휴, 그래, 그래, 가자.
집으로 가자.
어, 사막.
아니, 그래, 이게 무슨 일이야. 몇십 년을 아버지 옆에 있었던 나에게는 이런 잔치 한번 안 해주시더니 재산 홀랑 날린 놈에게는 이런 잔치를
돌아가서.
이, 이놈의 살찐 송아지는 또 뭔 죄야. 유산을, 애초에 유산을 안 줬으면 이런 일이 없을 거잖아.
평생을 아버지와 함께하였는데 어찌 아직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십니까? 당신의 동생이 그것을 원하였을 때 아버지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허락하셨습니다. 당신은 아버지의 눈이 향한 곳을 함께 바라보았습니까? 당신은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함께 있었습니까?
예.
수고하신 분들 나와주시고요. 예. 저는 신기합니다. 이렇게 발연기를 해도 재밌게 보시고 즐거워하시고 내용을 다 이해하시는 여러분들이 대단하지. 저는 뭐 어디 가도 발연기 아닙니까? 그죠? 그래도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듬뿍 담아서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힘찬 격려와 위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저기 일곱 팀들은, 삼 팀들은 여기 먹은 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찌감.